이 아이 오늘 물 주려고 그럽니다. 저는 얘 물 줄 때요, 이렇게 띄어서 다라에다 이렇게 담근답니다. 아이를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담글 거예요. 얘도 우리 집에 와가지고 몇 년 된 거예요. 이게 저기 뭐야, 공기 정화라고 미세먼지 먹는 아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얘를 제가 이걸 사가지고 한참 이제 응접실에다가 쭉 다 걸어놨었어요. 근데 주방에서 요리를 하면은 그 요리 그 냄새가 주방 이제 응접실에 다 퍼지잖아요. 그리고 그런 음식 냄새가 섬유 같은 데 배더라고요. 커튼에도 배 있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 그 냄새가 얼렁얼렁 안 빠지잖아요. 저희 집은 공기정화기가 있어도 그걸 잘 안 틀어요. 화초가 많아갖고. 근데 이 아이를 그때 언제 하네 주방 그 위에다가 얘를 쫙 걸어놨었어요. 한 10cm 간격으로 해가지고 쫙 걸어놨었는데, 어머, 얘가 실험 삼아 이제 걸어놨었거든요. 응접실에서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얘가 진짜 그렇게 냄새를 빨아들이고 미세먼지를 먹는구나. 그걸 그때 알았죠. 그래서 거기다 걸어놔갖고요. 순간 깜빡 물을 안 줘가지고 얘가 다 말라가지고 다 진짜 보내놓은 줄 알았어요. 다 갈 뻔했어요, 얘가. 근데 바깥에다 이렇게 내놓고 겨우겨우 해서 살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. 제가 또 얘를 이렇게 여기 긴 거는 이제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다 다시 끼워주고 이렇게 해서 풍성하게 만든 거예요. 얘를. 이렇게 이제 담궈 놓고 이따 저녁에 걷든가 아니면 내일 아침에 걷든가 할 겁니다. 하루 저녁 담가놔도 괜찮아요. 그렇게 담가놔도 얘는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푹 주고 풍덩 담가 놓을 거랍니다. 이렇게 하루 꼬박 물 먹은 아이 틸란시아 건집니다. 저는 얘 물 줄 때는 이렇게 줘요. 그냥 담가놓고 하루 꼬박 물 줘요. 그냥. 쭉쭉 흘러놓는답니다. 네, 틸란시아 이렇게 다 건졌습니다. 보세요. 좋다 그러죠? 이렇게. 이 아이도 이런 데서 꽃 펴요. 꽃이 잔잔한 꽃이 초롱초롱초롱초롱 다 이렇게 달려요. 얘는 이혼한사 병이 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아유, 이렇게 소생하기가 힘드네요. 오늘은 틸란시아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저께 담궈놓은 틸란시아 걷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